네, 오이 경락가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이 오늘 칠백오 점 오 톤 반입됐습니다. 어제 들어온 물량 육백이십이 점 일 톤이었고요. 전일보다 물량 차이 한 팔십삼 톤 정도 나는 상황입니다. 네, 백다다기오이 백 개 상품 기준 평균가 이만 삼천오백사십삼 원, 최고가 이만 오천 원, 최저가는 이만 삼천 원에 낙찰됐고요. 네, 저는 이만 육천 원대 시세를 형성했었는데 오늘 이만 삼천 원대로 하락 흐름 보였습니다. 이천오백이십구 원 떨어졌고요. 오늘 평균가 이만 삼천오백사십삼 원이 되겠습니다. 자, 최근 일주일 동안의 최고가 흐름 보시죠. 이십팔 일 삼만 육천 원까지 시세가 나왔습니다. 이 기간 중 가장 높은 가격이었는데요. 그런데 이십팔 일 기점부터 오월 일일 오늘까지 계속해서 하락세입니다. 오늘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을 기록했네요. 네, 계속해서 전년도와 비교해보죠. 삼십 일 기준 평균가 흐름입니다. 점선이 지난해 그래프, 실선이 올해 그래프인데요. 지금 보시면 사월 이일부터 십삼 일 전까지만 해도 올해 시세가 더 높게 형성이 됐었습니다. 그러나 중간에 십삼 일 때 그리고 사월 이십일 때 반짝 지난해 시세가 더 높게 형성이 되기도 했는데요. 보시면 지난해보다 올해 약간의 변동폭이 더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사월 이십일 때 다시 올해 시세 상승하는 흐름 나타내면서 지난해보다 높게 형성이 됐었는데요. 지금 이십사 일 기점으로 올해 시세 약간이지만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고 지난해 이맘때는 급상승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같은 경우는 간격이 벌어졌고요. 올해 시세가 더 낮은 상황입니다. 네, 산지별로 보겠습니다. 백다다기오이 충남 천안시가 이만 이천이백사십칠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네, 경북 상주시는 이만 천구백육십이 원에 낙찰됐고요. 경기 안성시 만 팔천이백오십오 원을 낙찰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보도록 하죠. 상주시, 안성시가 삼만 삼천 원, 최고가 중에서 가장 높은 가격이고요. 평균가는 천안시가 가장 높았네요. 이만 이천이백사십칠 원에 거래됐습니다. 자, 계속해서 노각오이도 보겠습니다. 십오 킬로그램 상품 기준이고요. 평균가 이만 천오백 원, 최고가, 최저가 모두 같은 가격을 형성했습니다. 일주일 동안의 최고가 흐름 보시죠. 사월 이십오일 이만 원, 하지만 이십칠일 기점으로 상승하면서 이십팔일 이만 사천 원대를 형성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하락 흐름을 나타냈다가요. 지금 전일과 오늘 가격 계속해서 같게 유지가 되고 있는데요. 오늘 가격은 이만 천오백 원입니다. 네, 전년도와 비교해 봐야겠죠. 삼십 일 기준 평균가입니다. 지난해 이맘때 가장 높았던 가격 이만 천 원대였는데 올해 시세를 지금 보시면 이 기간 중 가장 높았던 가격은 지난해와 비슷하긴 합니다. 하지만 시점이 조금 다를 뿐이고요. 지금 사월 이십일일 때는 만 칠천 원대를 형성을 하면서 지난해보다 낮게 형성이 됐었습니다. 그러나 뒤로 가시면 이십사일 때 지난해 시세는 하락했다 상승하는 흐름이었는데 올해 같은 경우 전반적으로 이 시기에 상승하는 흐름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소폭이긴 하지만 오늘도 지난해보다 올해 시세가 조금 더 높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네, 역시나 산지별로 보겠습니다. 충남 부여군 만 팔천삼백십일 원에 거래됐습니다. 자, 다음은 취청오이입니다. 오십 개 상품 기준 평균가 만 천이백구십오 원, 최고가 만 삼천 원, 최저가는 구천오백 원에 거래가 됐네요. 자, 오늘 만 천이백구십오 원인데 전일보다 평균가 하락했습니다. 이천백육십일 원 하락한 가격이 되겠고요. 자, 일주일 동안의 상황 보죠. 사월 이십팔일 만 칠천 원이었습니다. 지금 뭐 노각오이, 취청오이, 백다다기 모두 이십팔 일대가 이 기간 중 가장 높은 가격을 형성을 했는데요. 지금 취청오이 같은 경우 이십팔 일 만 칠천 원을 기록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부터 계속해서 역시나 하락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은 만 삼천 원대까지 하락세 보였습니다. 네, 전년도 삼십 일 기준으로 또 평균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점선이 지난해 그래프, 실선이 올해 그래프인데 지금 취청오이 같은 경우 지난해보다 올해 시세가 계속해서 낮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사월 이일 이 기간 중 가장 높은 가격이긴 했지만 만 칠천 원대 지난해보다 역시 낮게 형성이 됐고요. 그 이후에도 보시다시피 오늘 가격 만 천이백구십오 원 나타내면서 지난해보다 낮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네, 취청오이입니다. 전남 구례군 구천육백이십삼 원에 거래됐고요. 네, 전북 남원시는 팔천육백팔십이 원에 낙찰됐습니다. 충북 진천군은 칠천팔백육십팔 원에 거래됐네요. 자, 전체적으로 보도록 하죠. 구례군 최고가 평균가 모두 높은 가격 형성했습니다. 최고가 만 사천오백 원, 평균가는 구천육백이십삼 원에 거래됐습니다. 네, 이렇게 오이 경락가 확인해봤고요. 오이에 대한 궁금증 계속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